이렇게까지 설명을 해드렸고, 한 포, 어, 한 포 이렇게 딱 보면은 저희가 가장 추천드리는 게 지금 스틱형입니다. 스틱형이기 때문에 그냥 아까 우리 등산 파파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공복 유산소에 어, 운동 가기 전에 한 포 그냥 가볍게 해주셔도 좋고, 제가 아까 사이클 타는 오빠 말씀드렸잖아요. 사이클 탈 때 드셔도 굉장히 좋고요. 등산 갔을 때, 등산 갔을 때 진짜 다리 후들거려 미치겠어. 체력이 갑자기 너무 딸려. 에너지가 없는 것 같아 하실 때 드셔주시면 또 좋습니다. 음, 그뿐만 아니라 사실 너무 다양해요. 일상생활 속에서 내가 막 당이 떨어지는 것 같다, 아 이거 몸에 갑자기 힘이 빠져 할 때는 너무 많습니다. 그때 드셔주시면 너무 좋은데, 그러나 우리 집에 있는 꿀은 어때요? 어때요? 요만한 말통에 한 이 킬로그램가 담겨져 있어요. 그거를 수저를 넣었다가 뺐다가 또 넣었다가 뺐다가 내 침 한번 묻혔다가 또 넣었다가 비위생적이에요. 어, 이제는 그렇게 드시지 마시고요. 꿀 스틱으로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음. 자, 지금 하루에 한 개씩 먹으면 되나요? 라고 말씀을 해.